영화 킹스 스피치라는 영화 작품이 있었습니다. 이 작품의 주 내용은 왕이 돼야 하는 조지라고 하는 왕 6세가 있는데, 조지 6세가 왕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극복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요, 이 이야기에서는 그 왕이 단순하게 이 조지 6세가 말더듬이었는데 이 말더듬이가 고쳐진다라고 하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극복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왕으로서 리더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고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감동적이기도 하고 또 메시지를 주는 이야기입니다. 조지 6세는요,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격변 속에서 연설치료사와 함께 고군분투하면서 백성을 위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학습하고 또 배웁니다. 이는 말더듬이었어요. 이 조지 6세는 그래서 사실은 자기가 왕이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왕이 될 필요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형이 있었거든요. 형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왕이 될 필요가 없어서 당연히 그 신경을 안 썼습니다. 말더듬이인 거 그것도 개의치 않았어요. 그냥 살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형인 에드워드 8세가 폐위가 됐네요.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에드워드 8세가 폐위가 되게 됩니다. 폐위가 되면서 왕의 자리를 이어야 되는데 그게 대상이 조지 6세밖에 없었던 겁니다. 야, 이 상황에서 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왕위를 받아들여야만 하는 그 상황 속에서 답답하고 힘들고 자신의 약점을 너무 잘 알지만 그는 그 역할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말더듬이의 약함을 이 연설사와 스피치 강사와 함께 그것을 극복하고 또 이겨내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약함을 숨기는 것보다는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고 치료사의 도움을 받아서 백성들 앞에 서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는, 메시지는 왕이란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리더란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리더는 어떤 자리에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일까요? 리더는 단순히 높이 있다 결정을 한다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약한 자들도 돌볼 수 있어야 하는 사람이 바로 리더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 영화는 말더듬이 극복을 얘기하는 개인적인 그런 감동 얘기가 아니에요. 지도자의 책임감, 인간적인 약점을 극복해야 되는 것, 그리고 신뢰하는 것, 그리고 그러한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얘기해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해 덜 생각하는 것이다. 그게 겸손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오늘의 이야기도 이 왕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왕이십니다. 왕이셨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죠.
가장 낮은 자리를 내려오시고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을 하되 자신을 가장 덜 생각했던 분이십니다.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백성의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만 백성들이 기대하는 것, 백성들이 기대하는 그것을 해주면은 예수님의 인기는 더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 백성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 나의 유익을 위함이 아닌, 나의 기쁨을 위함이 아닌, 내가 높아지기 위함이 아닌 백성들을 위한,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이것이 근데 안타깝게도 백성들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요, 예루살렘으로 제자들과 예수님이 이렇게 쫙 들어가게 됩니다. 드디어 이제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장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마지막 장에 진입을 하는 이 과정 속에서 이 제자들의 모습도 그렇고 예수님의 모습도 그렇고 보면은 참 여러 가지 모습들이 보이게 됩니다. 제자들은 일단 어땠을까요? 제자들은 굉장히 긴장되고 떨리면서 좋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 거거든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한다는 것은 여기 이제 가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이 여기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보여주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통해서 이제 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마지막 순간 향해서 가는데 예수님은 이때 뒤에 서지 않으세요. 앞에 서셔서 당당하게 가십니다. 앞에 서셔서 당당하게 걸어가시고 예루살렘을 가시는데 뒤를 빼질 않으세요. 왜냐하면 가야 되는 길이니까요. 사실 예수님은 아셨죠. 이곳에 들어가면은 자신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실지도 너무 잘 알고 계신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 장면은 죽음의 자리로 가는 것과 똑같은 장면이에요. 사람들은 기뻐서 환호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의 길로 들어가고 십자가의 선택의 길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명의 길을 가는 거였죠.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께서 세우시고 이 땅에 회복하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묵묵히 걸어가시되 성경에서 말씀한 그대로 성취하기 위해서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뒤에 도망가거나 뒤돌아보지 않고 당당하게 앞을 바라보고 걸어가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딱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예수님이 들어가실 때 제자들과 군중들은 난리가 납니다. 막 환호를 막 하죠. 막 박수를 치면서 막 종려가지 나무를 막 흔들면서 한 소리를 외칩니다. 뭐라고 외치죠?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종려가지 나무를 흔든다라는 것은 여러 의미, 뭐 다른 게 아니라요, 승리에 대한 열망이에요. 승리하신 왕이 왔다 라고 하는 그 열망을 가지고 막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뻐서 외치는 겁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은 예수님을 격렬하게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막 나와서 막 기뻐서 춤을 추면서 자기 옷을 벗어서 레드카펫을 가듯이 깔고, 그리고 사람들도 종려가지를 흔들고, 그리고 자기 옷을 펴가지고서 길을 만들면서 걸어가게 됩니다. 제자들도 백성들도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종려가지를 흔들며 승리의 상징인 그 종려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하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실 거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제자들과 무리들의 외침은요, 그리스도의 정체를 분명하게 밝혀주는 외침이 맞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자로 오시고 메시아로 오신 거는 분명했으니까요. 그런데 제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고 예수님의 선택하시는 그 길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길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는 모르고 있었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당연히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있었죠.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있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압제 속에서 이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해방을 할 수 있는 독립에 대한 갈망이 굉장히 컸습니다. 열망이 컸어요. 그런 상황 속에, 이런 시대 속에서 예수님은, 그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다윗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붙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면 다윗의 왕국이 회복이 되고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정치적 해방자로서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기뻐 날뛰는 거예요. 왜냐? 독립하니까요. 정치적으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으니까요. 그들은 그 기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하면서 종려가지를 막 흔드는 거예요. 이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환영을 한 거죠. 그리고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들의 관점은 이거였습니다. 자신들이 기대하고 자신들이 원하고 자신들이 소망했던 그 방식대로 그 결과를 기다렸죠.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던 당시에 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지고 있던 그 기대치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대가 동일하게 있는 것 같아요. 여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방식대로 응답을 요청하면서 우리는 외치죠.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요.
이런 외침 속에 우리의 바람과 그리고 우리의 욕망이 가끔은 투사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앙조차 흔들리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요구나 군중의 기대를 위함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죠. 사실 예수님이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치적인 모습으로 본다면은요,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본다면은 자신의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뭘 하면 될까요? 그들이 요구하는 걸 해주면 됩니다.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주면 되고요. 그들이 바라는 모습에 액션을 취해주면 됩니다. 막 선동을 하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제자들도 있거든요. 거기 지금 추종자들도 있고 12명의 친위대도 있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퍼포먼스만 보여줘도, 뭐 귀신을 쫓아내는 그 퍼포먼스만 보여줘도, 오병이어 사건 같은 그런 퍼포먼스만 보여줘도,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것과 같은 그것만 보여줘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진짜 메시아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었을 거예요. 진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구나, 이제 진짜 해방되겠구나라는 것을 기대를 가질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그 기대를 모르신 게 아니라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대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그 구속의 계획 속에서 무엇을 하실지를 알려주시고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서 이렇게 한마디를 더 덧붙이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기대에 대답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따르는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진짜 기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승리와 영광으로 만들어진 왜곡된 기대들이 많아요. 이것만 되면 되겠지, 저것만 되면 되겠지라고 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면 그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참된 구원을 가리게 되겠죠. 우리 기독교 신앙이 지금은 좀 많이 바뀌고 이성적인 것도 있고 합리적인 그런 신앙 안에서 성장을 하고 변화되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좀 많이 깔려있는, 기저에 깔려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거냐면은요, 예수 믿으면은 일이 잘 해결되겠지. 예수님을 잘 모르는, 우리 기독교 신앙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야, 예수 믿는데 왜 이래 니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어떻게 되겠어? 제일 많이 하는 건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종교생활 하는 거 좋은 거야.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잖아. 힘들 때 위로가 되기도 하고 참 좋은 것 같아 라고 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일이 잘 해결될 거라는 생각하는 그런 경향성, 기복신앙에 대한 영향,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문자적 표현에 대한 그 복, 그것에서 오는 신앙이 현실적 축복을 보장한다라고 하는 이해와 맞물려 떨어지게 되면 예수 믿으면 잘 될 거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복의 그 단어는 그 한자 복을 쓰잖아요. 근데 그 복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렇게 협소한 복이 아니거든요, 성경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군중들의 그 호산나에 대한 구원의 외침은요, 그들이 생각한 지극히 그들만의 간절한 소망이었어요. 물론 그것이 잘못된 소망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나쁜 게 아니니까요. 정치적 해방자로서 가진 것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기대가 반영이 되면 안 되고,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현실 문제 해결을 위한 욕망일 수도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다고요? 기뻐하고 환호했습니다. 제자들조차도 기뻐하고 환호했어요. 군중들은요, 승리의 왕이 왔다라고 하는 거죠. 승리의 왕이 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PPT 포인터가 없는데 잠깐 올라서 PPT 슬라이드 하나만 넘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한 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장 정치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들의 간절한 소원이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이런 기대들이 있지 않을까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나의 삶을 살펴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시대에도 똑같이 그런 기대들이 있어요. 성공하고자 하는 기대, 그리고 분열되고 불안 속에서 다시 안정을 누리고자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 안에서도 여전히 있어요. 특히 지금과 같은 시대는 어떻습니까? 정치적인 대혼란기에 들어가 있고 물론 좀 진정이 된 진정 국면으로 가고 있지만 여전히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요. 여전히 세계적인 경제는 우리 한국의 국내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글로벌 경제도 뒤숭숭합니다. 좀 강력한 지도자를 원하기도 하고 이 경제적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빠른 회복을 해주신 사람을 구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대가 변하면서 자녀들에 대한 문제, 또 가정 안에서 있는 그런 여러 문제들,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 속에서 여전히 외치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구하는 것이 맞아요. 구하지 말라가 아니에요. 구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할 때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을 거기에 투영해서 그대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방식대로 주님 응답해 주세요. 현실적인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이 방식대로 이렇게 좀 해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라는 나의 해결에 대한 욕망이 투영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나의 욕망이 투영되지 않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하신 것들을 보고 가는 거예요. 우리의 잘못된 기대도 부활의 시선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그 모습으로 투영해서 보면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발견되고 어떻게 그 일이 해결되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내 입맛에 맞는 일을 해주시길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내 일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을 보면 돼요. 방법, 예수님 어떻게 해결하실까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해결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환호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일을 해결하시는지를 보면 돼요. 예수님의 일을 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는 일을 보면 예수님을 본 다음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보면 돼요. 그럼 그 결과가 보이겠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그것이 이루어지면 결국 그 안에 우리의 원하는 결과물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한 부활의 대반전은 어떤 걸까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부활의 대반전을 줄까요? 세상이 말하는 승리와 영광의 정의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면 돼요. 세상이 말하는 흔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말하는 것과 어떻게 되면 반대로 생각해 보면 돼요. 더 가져야 돼? 너를 생각해야 돼? 네가 한 거니까 너만 하면 되고, 네가 하지 않은 거니까 너는 책임지지 않아도 돼? 네가 하지 않는 거고 다른 사람이 한 거니까 그 사람을 비난하면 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한 것이 아니지만 네가 하면 되고, 너가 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한 거지만 비난할 게 아니라 네가 다시 한번 하면 돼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대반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래서 십자가의 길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 무엇을 타셨어요? 나귀를 타신 거예요.
어린 나귀는 승리자인 장군이 개선을 하면서 이렇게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갈 때 타는 말이 아니에요. 나귀는 백마를 타고 가겠죠. 화려한 문양과 화려한 장식을 한 그 말을 타고 당당하게 멋지게 해서 가겠죠. 로마 시대에 그 전쟁에 승리하고 가면은 그 개선문 앞에 딱 서가지고 진열을 딱 정비를 합니다. 정비를 딱 하고 가장 멋있게 모든 걸 딱 정비하고 칼도 창도 방패도 다 정비를 한 다음에 투구도 제대로 딱 쓰고 갑옷도 정확하게 딱 입고 말에 딱 탄 상태에서 앞에서 장군이 출발하면서 갑니다. 그러면은 절뚝이 탁 탁 탁 탁 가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거예요. 모든 영광이 거기에 들어간 장군과 군인들에게 다 가는 거예요. 그때 나귀를 탄다? 상상하지도 않은 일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 나귀를 타고 가요. 근데 그 나귀도 어린 나귀예요. 아주 작은 연약한 아이예요. 예수님의 선택은 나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선택인 나귀를 타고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할 거야 라는 걸 끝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직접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말이 아닌 나귀를 탄다는 것은 평화의 왕이시고 겸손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 절 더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성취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처럼 보이는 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겸손하게 들어가시는 겁니다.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모든 영광을 내가 받겠다라고 하면은 멋진 백마를 타야죠. 그런데 어린 나귀를 타면서 세상 영광의 개념이 아니다. 그걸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앞서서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 뒤로 빠지지 않으세요. 앞에 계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하시는 게 이 말씀이에요. 내 등만 보고 내가 가는 길을 따라와라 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에서도 똑같이 우리의 앞을 행하고 계신 분이 바로 그 예수님이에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면서 이제 그 십자가의 사건에 갈 때까지, 부활절에 이르는 그 사건에 이를 때까지 예수님 이제 걸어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은 그리고 그 앞에서 행하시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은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신앙은 현실의 두려움과 불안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거를 보니까요. 부활의 신앙은 우리가 가지고 마주하는 그 현실에서 내가 직접 맞닥뜨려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지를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등을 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대치와 기준, 성공은 빠르게 돼야 돼, 크게 해야 돼, 눈에 띄게 이루어져야 돼가 아니라 느리더라도 예수님이 가는 방향으로, 커 보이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눈에 띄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모습 그대로예요. 어린 나귀를 탔지만 예수님은 호산나 호산나라고 하는 그 승리의 개가를 노래를 부르는 그 사람들의 군중들의 외침 속에 당당하게 멋지게 들어가시거든요. 백마를 탔다 안 탔다, 멋진 화려한 말을 탔다 안 탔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시고 어떻게 하셨느냐가 사람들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강한 자, 잘난 자, 스스로 큰 자라고 하는 사람을 따르고 싶어합니다. 센 사람을 따르고 싶어요. 왜냐하면 안전함을 느끼고 싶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그런 우리 군중들에게 있어서는요, 겸손과 인내는 비효율적이죠. 만족감을 못 주죠. 불안하죠. 왜냐하면 저 사람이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우리를 대신해서 이걸 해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손해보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아니, 왜 그거를 양보해? 왜 그렇게 해? 내 시간에 왜 내가 그걸 포기해야 돼? 내 시간에 이거를 한 게 더 나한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왜 이것을 따라야 되지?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우리는 속는 것처럼 보이고 손해보는 것처럼 보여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모습을 보면 어때요? 당했거든요. 구원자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거든요. 얼마나 당혹스러울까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고난과 이 불확실함을, 고난을 통해서 이 불확실함을 뒤집어 엎어버린 거예요. 다 바꿔버린 거죠. 나를 위한 계획이 아니라, 나의 그 원함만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룸으로 인해서 내가 얻어야 하는, 내가 구하고 내가 받아야 하는 기대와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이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이 감당할 수도 없는 희망이고 기쁨이고요, 고난과 죽음을 뚫고서 피어오르는 놀라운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으로 우리는 인생의 최고의 자극을 맛볼 거예요. 도파민 중독 시대에 정말 가장 강력한 도파민을 맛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 복음의 자극이 우리의 삶에 소망을 부여해 주는 겁니다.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2025년도 시작된 지 이제 3개월이 지나고 4개월 차입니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 불안하기도 하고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경제도 불안하고요. 정치적으로도 불안합니다. 안정이라는 문제 속에서 우리가 마주한 이 현실은 사실 녹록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부활의 신앙이 우리가 마주하는 이 현실의 두려움과 이 현실의 불안을 이기는 능력이다라고 주님 얘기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십자가의 겸손을 선택하시고 부활의 소망으로 담대히 삶을 살아가시면 됩니다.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그 순간을 마주했을 때, 무엇인지 모르겠다라는 그 순간을 딱 마주했을 때 그 자리에서 우리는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현실에서 주는 그 두려움, 현실에 주는 그 불안, 그것들을 극복하고 그것을 마주하고 그것을 건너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여러분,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겸손과 희생의 삶이 진정한 영광으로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과 희생의 삶이 진정한 영광, 진정한 삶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현재의 삶의 위기 속에서도 담대함을 주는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부활의 그 신앙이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서도 능력을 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면서 그 함성 속에서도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인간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보다 자신의 기대와 세상의 방식을 따라 메시아를 규정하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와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은 너 틀렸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눈을 조금만 옮기자. 내가 하는 그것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바라봤을 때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이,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일이 우리가 결국 맛봐야 되는 그 기쁨이고 그 승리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보다 나의 기대와 세상의 방식으로 규정하려 하지만 예수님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이해가 안 돼도 낮아지고 부활이라는 가장 큰 영광으로 내가 응답하겠다.
이해가 안 되지. 근데 나의 열심으로 내가 너를 맞이하겠다. 겸손과 희생의 삶이, 그것을 보여준 예수님의 그 삶이 우리의 진정한 삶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의 약속을 붙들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담대함에 서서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겸손이 우리를 낮추지만 부활의 영광은 우리를 새롭게 일어나게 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다짐하며 또 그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